이십오 번 잡아줘.
어, 내, 내 올라간다. 아니 올라와도 돼. 이런 거 뒤에
뒤에 뒤에 뒤에 왜 죽어?
말 말. 흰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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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진경 씨 빨리 빨리 빨리. 진경 씨. 그렇지 해 해. 그렇지 또 또 또. 아 이거는 뭐 잘 줘야 잘했어. 걷어내는 거 잘해야지. 그렇지. 그렇지. 또 또 또.
영주야 가 올라 올라 올라.
여기 여기 육 번 육 번.
아!
괜찮아요?
괜찮아.
괜찮아요?
괜찮아 괜찮아.
조심해야 되는데. 그렇지 리턴. 그렇지 그렇지 또 또 또 들어가야지. 왜 내려와? 여기 유미 있는데 왜 내려와? 우리 편이 우리 편이 어디 있는지 알지? 아 와줘. 받으러 와줘. 넌 일단 가. 어 뭐야? 와줘 와줘 와줘. 와줘. 은지 해줘. 또 해줘. 은지 또 해줘. 그렇지. 또 은지 가고 여기 진경 여기. 진경 씨 여기. 진경 씨 여기.
다시.
은지 거기.
내려와서 받아줘야 돼.
그렇지. 유미 가운데 유미 가운데 가. 은지 여기 와. 진경 올라와. 혜진 올라와. 혜진 올라오라고. 혜진이 십 번한테 올라오라고. 그렇지 올라와. 먹히지 마. 기다려. 기다려 은지 기다려.
네. 나이스.
그렇지.
가비 가비. 또 하나 또 하나.
은지야 칠 번 생각 은지 가 거기 해. 그렇지.
기분이 지금
어 흰색.
가라 거.
흰색. 유미 주고 유미 주고.
수현이 잡아. 수현이 잡아.
유미 주고 하면 되지.
아이고 아이고.
여기 우리 있네.
네. 보낸다. 다시.
올라가. 진경 씨 올라가. 그렇지. 그렇지. 지금 좋아. 타이밍 좋아.
잡아 잡아 뒤에.
됐어. 거기 있어.
가운데.
혜진 거기 있어. 가! 가! 올라가 올라가.
야, 저, 저 뒤에 뒤에 뛰죠 있다.
은지 올라가. 그렇지 은지. 그렇지. 은지.
응 맞아.
밟아 밟아. 네 네 네.
뒤에 뒤에.
쳐.
회장이었어.
슛.
아 good good.
너 내려가. 은지 내려가. 은지 내려가. 은지 내려가. 등져. 나이스. 진경 씨 좋아.
좋았어.
좋아. 좋아. 해. 해. 혜진이 해. 그렇지. 좋아 좋아 좋아.
뒤에 명수 주고 뒤에 주고.
올라와 이제. 진경 올라오고 은지 올라오고. 그렇지. 또 괜찮아 또 해. 나이스.
세나 다리 벌리지 말고 뛰어.
안에 밑에.
뒤에 있다. 저거 네가 막아.
거야.
밑에 있잖아. 혜진 밑에 있잖아. 은지 올라오라고. 은지 올라와. 그렇지. 그렇지. 해. 또 해. 은지 또 해.
거야, 네 거야.
슛! 어, 좋아 좋아. 노랑 노랑 노랑.
그냥 늦게 뛰었어. 받아줘, 수연아, 받아줘. 내려와. 수연아, 내려와.
위에서 그렇지, 됐어.
위에서 받아, 위에서. 그렇지, 때려!
아, 골대 안 봐. 그렇지, 또. 진격 또. 진격 또. 야. 그렇지. 노랑 노랑 노랑. 진격 씨 좋아 좋아. 은지 됐어.
네.
여기 있잖아 지금 십 번, 십 번, 십 번. 그렇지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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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자, 은지, 은지 또, 은지 괜찮아. 또 나와, 진격 씨 나와. 그렇지. 우와, 이런 거 못한다.
민규 거.
차분히.
자리, 자리.
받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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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.
내려, 내려, 내려.
밑에 있잖아, 밑에.
아니, 안 가도 돼.
그렇지. 벌리고, 벌리고, 잡아.
헤드.
그렇지. 다시 리턴.
다시 있어.
오, 아웃. 노랑. 노랑, 노랑. 골키퍼 한 번씩 바꿔줘야 될 텐데.
여기 위에 아, 내려와, 좀 내려와줘. 앞에, 앞에, 앞에 가면 하면 앞에, 앞에.
어. 은, 은, 아, 괜찮아. 여기 은지가 밑에.
아, 나 아!
그렇지. 코너, 코너. 야, 코너야, 코너야. 야.
어, 내가 주워 먹게. 아니, 아니.
아니, 은지야. 은지 씨. 은지 씨랑 진경 씨 잘 봐봐. 한 사람씩만 내가 수비 하나만 있으면 돼.
아, 나 헤드 여기 잡. 일 점 오 도는 좀 너무 그런지 않아요?
아니, 진경, 은지 뒤에, 은지 뒤에. 쳐! 쳐! 그렇지!
한 명만
골키퍼 이제 바꿔야 되는데. 됐어! 됐어! 슛! 어! 아, 나이스. 괜찮아, 괜찮아. 좋아, 좋아. 엄청 좋아. 너 자꾸 나 왜 자꾸 내려가지?
받아, 받아줘.
그렇지. 해. 그렇지 또. 은지 가야지.
아이고.
꺾어, 꺾어, 꺾어.
수연아.
와! 골키 바꿔주세요. 골키.
네, 내가 바꿔줄게.
그럼 얘 올라가면
네.
혜진이랑 둘이 내려와. 네, 혜진이랑 둘이, 둘이 올라와. 진경 씨 올라와.
아, 소리, 아, 소리.
그렇지.
안 돼, 안 돼.
저거. 진경 씨.
어, 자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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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투 팀이 올라와, 윤이랑. 위에요? 혜진이랑 둘이.
안 가도 돼! 안 가도 돼! 앞에!
그렇지.
붙어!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, good!
혜진, two, two. 그렇지, 너네 둘이 수비 여기.
내려, 내려, 내려와.
그렇지, 그렇지.
천천히.
그렇지. 좋아, 좋아, 좋아. 같이 가. 둘이 움직임 보고 한 사람만 잡고 한 사람은 프리하면 되잖아. 저기 보면 되잖아. 그렇지. 그렇지. 기다려.
언니 내려와서 받아주고.
혜진이 저 위에 올라 올거 기다려.
말해줘야 돼, 말.
흰색, 흰색.
아니야. 우리 롱킥 못 받아.
아니 근데 답이 없어. 진경 씨 가지 마. 진경 씨 가지 마. 진경 씨 이리 와.
누구 건지 알아?
진경 씨 이리 와.
금요일, 금요일 거.
아, 소연아!
아, 기다려.
열심히 했어. 근데 잘 온다. 그치?
때려.
어.
좋아, 좋아, 서희 좋아.
다리 아파요? 어, 아니, 그냥 쉬어야 돼. 아, 아니, 나 안 다쳤어요? 이런 거 알고. 다치지 마요. 이거 왜 그래요?
그렇지.
아,
아, 서현아 뭐야?
전 열네 까지 왔는데 다 같이 먹어요. 여기.
올라와. 진경 씨 올라와.
내려, 내려, 내려. 안 가도 돼.
올라와.
오면, 오면 한 사람 넘으면 압박.
어디가 어디가.
진짜 아파, 진짜 아파 보이지?
언니 뒤에 둬도 되고.
때릴 것 같아요.
멀어, 멀어. 오, 뭐야.
하얀 거는
아유, 크로스 안 돼.
딱딱해져가지고.
너 멀어.
아, 뭔지 알 것 같아.
그치.
잠잘 때 이제 발 엄청 아플 때가 있는데 그 느낌.
간다 간다.
한 열두 시.
때려 때려.
보니까
뒤에 있다.
에헤이, 헬스 안 받아!
호랑이 쌤, 호랑이 쌤. 쉬세요. 십 분 지났어요.